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요 클리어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우선 느낌을 한번 봐볼게요. 통에서는 잘 떨어지고요. 바풍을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한번 만들러 가보시죠. 꼬링! 우선 준비물은 준비물은 섞을 통, 그 다음에 섞을 통, 그 다음에 섞을 통과 섞을 거, 그 다음에 이거는 일 그램짜리 한 스푼 일 그램이거든요. 이걸로 조절을 할 거니까 이건 몇 그램 스푼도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은 물풀물, 그 다음은 activator, 그 다음은 페브리즈, 그 다음은 베이킹소다가 필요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만들러 가보시죠. 고고싱! 우선 통에다가, 통에다가 물풀물을 부어주세요. 이거는 바닥에 다 깔릴 정도로만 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깔렸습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또 물풀물에 잘 안 섞였을 수도 있으니까 잘 섞어주고, 이제 여기에다가 activator를 뭉칠 때까지 계속 넣어줄게요. 벌써 좀 뭉치기 시작했어요. 이거를 잘 섞어주시면 돼요. 계속 이거를 어 뭐지? 이거를 넣어주면서 계속 잘 섞어주시면 어 클리 근데 액티를 너무 많이 넣으면요 클리어 슬라임이 딱딱해질 수가 있어요. 아 맞다, 여러분들 글리세린도 필요해요. 글리세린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. 액티가 딱딱해졌으면 글리세린이 필요하고요. 별로 안 딱딱해졌으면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이제 여기에다가 액티를 더 넣어준 다음에 글리세린을 넣, 전 넣어줄게요. 이거를 잘 섞어줄게요. 여러분들 잠깐만요. 제가 불 좀 켜고 올게요. 네, 여러분들 제가 너무 어두워서 불을 켜고 왔습니다.
이거를 잘 섞어줄게요. 이렇게 뭉쳤는데요. 이제 이거를 꺼내서 손반죽을 해주세요. 다 해주고 올게요. 네, 제가 이렇게 손반죽을 다 하고 왔는데요. 이렇게 단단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다시 통에다가 이거를 넣은 다음 여기다가 글리세린을 넣어줄게요. 이 정도 넣어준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. 네, 제가 잘 섞어주고, 네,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잘 섞어주고 왔는데요. 이렇게 잘 섞어줬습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손반죽을 해줄게요. 이렇게 통에서 잘 떨어질 때까지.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녹았고, 어, 안 떨어지면요, 액티를 좀 넣어주시면 돼, 괜찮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손반죽을 잘 해줄게요. 이거를 손반죽을 열심히 해야 제가 손반죽을 다 하고, 네, 제가 이렇게 손반죽을 잘 해줬고요. 통에, 통도 이렇게 깨끗이 하고 왔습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이거 양이 적잖아요. 그래서 양을 늘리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여기 통에다 넣어주시고요. 이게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. 이게 하나, 한 스푼에 일 그램이라고. 그래가지고 이걸로 물풀물을 여기에다가, 아 깜짝이야. 이걸로 물풀물을 다섯 스푼 넣어주고 올게요. 네, 제가 여기에다가 물풀물을 다섯 스푼 넣어주고 왔습니다. 이제 다시 열심히 또 섞어줄게요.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액티베이터를 좀 넣어줄게요. 이게 아까 맨 처음에 넣은 페브리즈 냄새 있죠? 그 냄새가 나가지고 진짜 뭔가 수제 슬라임 같아요. 네, 요렇게, 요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볼게요.
네, 요렇게 잘 떨어지는 액괴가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클리어 슬라임은 두 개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쉐이빙 폼을 넣어볼 거예요. 한번. 어, 클리, 클리어 슬라임은 여기에서 끝이고요. 네, 클리어 슬라임 만드실 분 여기서 끝이 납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쉐이빙 폼을 넣, 넣고 싶기 때문에 여기다가 쉐이빙 폼을 넣어줄게요. 제가 이거 많이 넣어줄 거예요. 많이 넣어주고 일주일을 기다려볼게요. 쉐이빙 폼. 저는 요 쉐이빙 폼을 넣어줬습니다. 다른 것도 다 괜찮아요. 저는 어, 요 쉐이빙 폼이 좋더라고요. 저희 아빠도 요걸로 면도하시고 그래가지고 요 냄새가 익숙해졌어요. 원래는 요 냄새가 되게 싫었어요. 뭔가 머리 아프고. 짜잔. 되게 라임 향이나 레몬 향, 상큼한 향이 나요, 여기서. 근데 어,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어, 뭐지? 안 뭉, 거의 어, 뭉쳤다고 싶은데 쉐이빙 폼 넣으면요, 뭉, 엄청 잘 뭉쳐요. 그래서 지금 좀 뭔가 끊겨요. 그래서 부드럽게 살살 살살 이렇게 만져야 돼요. 여기다가 글리세린을 좀 더 넣어줄게요. 다음에 다시 잘 섞어줍니다. 이제 쉐이빙 폼을 제가 좀 많이 넣기 때문에 여기에 그래서 거의 한 최소한 일주일은 기다려야겠어요. 네. 이제 통에다가 넣을게요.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